어, 네, 여기 묵상간증 거기서 죽었으니입니다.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습니다. 이 말씀처럼 제 자아도 하나님이 명하신 곳에서 마땅히 죽어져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니 하나님이 제 딸과 학원의 학생들을 통해 죽은 척하는 모습을 버리라고 말씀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몇 달 전 딸이 교회에서 중보기도 훈련을 받다가 제가 섬기는 부서 담당 사역자님이 인도하시는 소그룹에서 저에 대해 나눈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저희 엄마 아시죠? 저희 엄마 이중인격자예요. 엄마가 섬기는 부서에서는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말씀으로 권면하지만 딸인 저한테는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또 한 번은 제가 강사로 있는 학원의 학생들이 선생님들의 외모나 말투에 따라 별명을 지어 교실 벽에 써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저의 별명은 착한 척 쌤이었습니다. 그 후 제가 섬기는 부서 모임에서 이 일들을 나누자 담당 사역자님은 누구나 다 이중인격자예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중인격과 위선이 남들도 그 정도는 해 라고 생각하며 속마음을 다 드러내지 않는 죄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들을 계기로 제가 누구를 위해 무엇 때문에 이런 죄를 짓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자 위기를 수, 위기의 순간에 모면하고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려는 나를 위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떠나고 진을 치기를 수없이 반복했던 광야의 시간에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시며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끊임없이 불평한 백성처럼 저 또한 아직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인정되지 않아 제 자아가 죽지 않고 살아있음을 고백합니다. 나 자신이 우상이 되어 욕심을 몰아내지 못하고 있으니 그것이 눈의 가시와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저의 딸과 학생들을 통해 말씀하신 듯 합니다. 이제는 교만한 제 모습을 돌이켜 하나님이 온전히 주관하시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네, 적용하기입니다. 칭찬할 때 입으로만 하지 않고 구체적인 사실을 들어 말하겠습니다. 결혼한 자녀들이 도움을 요청할 때까지 나서지 않고 기다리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정말 묵상간증에 나와 있듯이 어, 이게 어, 들을 말을 들었습니다 라고 할 수 있지 어, 않겠습니까? 정말 이렇게 이것을 통하여서 예, 바로 나, 내 안에 있는 이런 우상들, 예, 또 내 모습을 돌아보았다고 하는데, 여기서 참 이 일들을 계기로 제가 누구를 위해 무엇 때문에 이런 죄를 짓는지 생각해 보았다라고 하듯이 네, 정말 우리도 어떤 말을 들을 때 그걸 통해서 정말 내 안에 고쳐져야 되고 변화되어야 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를 어, 발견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가나안 땅 사용 설명서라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가나안 땅 사용 설명서라고 잡은 이유는 가나안 땅 들어갔을 때 이들이 이제 지켜야 되는 것들이 오늘 말씀에 보면 나와 있기에 이렇게 어, 가나안 땅, 우리에게는 약속의 땅을 예, 얻기 위하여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예, 삼십팔, 삼십구 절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백이십삼 세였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에 아론이 예, 호르산에서 죽었다고 나와 있어요. 어제 말씀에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동안에 지나갔던 곳들이 언급이 되어져 있는데 갑자기 여기에 네, 어, 아론이 백이십삼 세 호르산에서 죽었다라는 내용은 왜 나와 있을까요? 예, 그 이유는 바로 아론의 죽음은 불순종한 출애굽 일 세대가 모두 죽었음을 상징합니다. 이제는 출애굽 이 세대들이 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진군해야 될 때가 된 것이라는 겁니다. 정말 이 불순종의 세대들이 다 죽었음을 네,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우리의 광야도 끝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끝이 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텐데 이때 중요한 것은요, 내 생각과 습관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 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이 불순종의 고집이 죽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내 고난의 광야도 반드시 끝이 있음을 믿습니까? 고난의 때를 거쳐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자 내가 순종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또 한 가지는요, 나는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을 만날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이 여기서는 아론의 죽음이 아니었겠습니까? 왜냐하면 많은 이들이 또 아론을 이렇게 신뢰했었던, 의지했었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 만날 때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이냐라는 거죠. 사십 절에요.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랏 왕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갑자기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아랏 왕이 예, 여기에 언급이 됩니다. 가나안 사람의 관점이 갑자기 소개가 되는 것인데, 예, 이것은 민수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보면 아랏 왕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가 거기에 보면 나와 있거든요. 막 이 사람이요, 어, 두려워가지고 이스라엘을 쳐서 몇 사람을 사로잡았거든요. 그때 예, 이렇게 이들과 전쟁을 벌여서 네, 이 전쟁에서 이겼는데 그 장소가 호르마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뭘 말해주는 걸까요? 이 호르마라는 곳에서 아론의 죽음이 나와 있죠. 예, 또 아랏 왕과 가나안 아랏 왕과 승리가 나와 있다라는 것은 순종하면 어려울 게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불순종한 세대를 대표하는 아론이 죽은 걸 보여주잖아요. 거기에 이제는 남은 사람들이 순종했을 때 가나안 사람 아랏 왕과를 전쟁에서 크게 이겼다라는 것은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에 순종한다면 승리는 보장돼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십이 절 사십삼 절을 보면요. 살모나를 떠나 부논의 진을 치고 부논을 떠나 오봇의 진을 치고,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곳은 부논입니다. 이 부논은 어딘가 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거 없다고 불평하다가 하나님이 또 이 보내신 불뱀으로 심판을 당한 곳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을 의심하며 불평했지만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 모압 평지까지 그들을 인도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인생의 광야에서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기억하며 허락하신 환경에서 겸손히 회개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이 나의 거룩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나는 인생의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쏟아 놓습니까? 아니면 나의 거룩을 위해 준비된 환경임을 알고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음식도 어찌 보면은 좀 제한적이잖아요. 근데 줄 건 다 주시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게 하신 이유는 거룩을 위해 준비된 환경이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거룩을 위하여서 정말 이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거, 이것도 거룩을 위하여서 준비된 환경이겠죠. 관점 차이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을 때 그냥 원망과 불평만 늘어놓는지 아니면 나의 거룩을 위해 준비된 환경임을 알고 감사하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오십 절로 이제 넘어가게 되어지면요, 오십삼 절까지 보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라고 해가지고요. 예, 이제 하나님께서요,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은 지금 가나안 땅 들어가기 예, 직전에 모세에게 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냐면, 예, 오십일 절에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제 제거해야 될 게 있어요. 오십이 절에 그 땅에 원주민을 다 몰아내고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이 몰아내다, 이렇게 정말 완전히 이들을 내쫓아야 한다라는 것을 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또 무엇을 없애야 되냐면 예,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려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상을 없애야 되는 거, 또 마지막은 산당을 헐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 산당이라는 것이 정말 다른 목적으로 쓰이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고, 예, 거기로부터 이제 오는 안 좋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예, 이렇게 산당들을 제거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이 세 가지의 제거가 나와 있는데 하나님의 기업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몰아내는 적용, 없애는 적용을 할 때 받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정말 네, 이렇게 어, 우리도 왜 이렇게 했겠습니까? 더 쉽게 말하자면 어, 세상 문화와 이스라엘 백성은 동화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역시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자, 자들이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세상 속에서 세상을 따라가느냐, 하나님을 따르느냐, 이 갈림길에 서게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세상 문화를 따라가고 세상 가치관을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인생은 후회만 남을 뿐입니다. 지금부터 내 안에 있는 우상들, 악한 세상 문화들을, 또 여기서 원주민은 우리들로 말하자면 악한 길로 걸어가게 하는 예, 그 모든 세상 사람들을 예, 내쫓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들을 따라가야 돼, 그들은 따라가야 될 대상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구원의 대상으로 여기고 세상에 물들지 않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내 삶의 목적은 행복입니까? 거룩입니까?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네, 거룩을 따라갈 때요, 행복은 따라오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 행복이 목적이 되어지면 네, 결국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잠깐 머무는 이 땅입니까? 영원히 누릴 천국입니까? 라고 해서 네, 정말 우리의 목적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있다면 예, 이 세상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가지치기 하며 갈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과 문화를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바라보고 있지는 않냐라는 것이에요. 또 한 가지는 내가 단호히 끊어내야 할 죄와 습관은 무엇입니까? 마지막으로 오십사 절부터 네, 오십육 절까지를 보면요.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라고 해가지고요. 오십사 절은요, 가나안 땅에서는 욕심을 버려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땅 분배도 있잖아요. 내 눈에 좋은 땅을 차지하는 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제비를 뽑아가지고 땅 분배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은 예, 가나안 땅 사용 설명서 중에 하나는 예, 이렇게 욕심을 또 버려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오십오 절에는 예, 또 원주민을 몰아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이 원주민 같은 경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는 작고 힘없는 자들이기 때문에 남겨둘 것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 무슨 힘을 쓰겠어, 작고 힘없는 자들이거든요. 그리고 뭐 노예로 부리면 사실 예, 노동력이 예, 절감돼가지고 자신들이 덜 수고할 수 있어서 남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작은 여지를 남겨둔 게 내 옆구리를 찌르고 내 눈에 가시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죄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죄라는 것이요, 여지를 남겨두잖아요. 이 죄가 조금해 보이거든요. 에이, 이 정도는 내가 이 죄를 끊어버릴 수 있어 라고 여지를 남겨버리면 그게 결국은 눈의 가시와 내 옆구리를 찔러서 나를 괴롭게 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예 죄의 여지조차 남기지 않는, 요셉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창세기에 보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니 아예 그냥 그 자리를 도망 박차고 나가버리는, 예, 아예 죄의 여지를 주지 않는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또한 작은 타협이 결국은 우리를 넘어지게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정도, 뭐 이 정도까지야 라는 생각이 결국은 예, 우리를 무너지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또 오십육 절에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라는 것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예, 이렇게 너희들이 불순종하게 되어진다면, 그냥 가나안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게 되어진다면 나는 너희들에게 심판을 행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면 가나안 땅에서 어떤 방식으로 살아야 됩니까? 가나안 땅이 지금 가나안 사람들이 왜 멸망당하는 것입니까? 바로 죄악이 가득 찼기 때문에 심판의 도구로 이스라엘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백성들과 똑같이 죄악이 가득 차게 되어진다면 이들 또한 심판의 대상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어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들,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거 좋죠. 그런데 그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자들이 될 때야만이 그것이 약속의 땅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함으로써 정말 내 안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며 몰아내야 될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 생각해 보며 이 죄에 또 여지를 남겨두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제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